환영합니다. 여러분, 2026년에 다시 돌아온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상륙 지원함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는 ROKS 봉화삼봉함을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내부, 성능, 그리고 운용 비용과 가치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살펴보며 이 함정이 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봉화삼봉함의 외관을 살펴보면 전체적인 디자인은 군함 특유의 실용성과 견고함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거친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넓고 단단하게 만들어졌으며 낮은 레이더 반사 특성을 고려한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파도를 효과적으로 가르며 항해할 수 있도록 각이 잡혀있고 측면은 상륙 작전을 고려해 장비와 차량을 효율적으로 적재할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갑판 위에는 헬기 운용을 위한 공간과 각종 군수장비 배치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실제 작전 상황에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아 보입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화려함보다는 실전 중심의 강인한 인상을 주며 대한민국 해군의 실용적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봉화삼봉함의 내부는 승조원과 탑재 병력을 모두 고려한 구조라는 점이 돋보입니다. 승조원 생활 공간은 장기간 임무 수행에도 불편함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침실과 휴식 공간은 효율적인 동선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은 최신항의 통신 장비가 통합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의사 결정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병력 수송을 위한 내부 공간은 넉넉하며 차량과 물자를 신속하게 적재하고 하역할 수 있도록 램프와 통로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는 구함답게 단정하면서도 기능 위주의 설계가 돋보이고 실제 작전에서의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봉화삼봉함의 증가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함정은 안정적인 항해 성능과 함께 상륙 작전에 최적화된 기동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력한 추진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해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얕은 해안에서도 접근이 가능해 상륙 지원 임무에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최신항 보조 시스템과 통신 장비를 통해 다른 함정 및 항공 전력과의 협업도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방어 측면에서도 기본적인 자위 무장과 감시 장비를 갖추고 있어 임무 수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가격과 운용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면 봉화삼봉함은 단순히 한 척의 함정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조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국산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유지 보수와 장기 운용 측면에서 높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대규모 상륙작전, 재난구조, 인도적 지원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다는 점에서 비용 대비 활용 가치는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26년 현재 다목적 임무수행 능력을 갖춘 이러한 함정은 해군 전력의 유연성을 크게 높여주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ROKS 봉화삼봉함에 대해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과 가치까지 전반적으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실전 중심의 설계와 다양한 임무수행 능력을 갖춘 이 함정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더 보고 싶은 함정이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